안녕하세요. 민주평화당 군산시장 예비후보 김귀동입니다. 이번에 그 군산시민정책연대에서 우리 어려움에 처한 군산을 살리기 위해서 아주 오랫동안 많은 정책을 만들어서 우리 후보들에게 제시해 준 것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, 저도 그걸 살펴봤습니다마는 우리 군산을 위해서 꼭 필요한 그런 정책들입니다. 다만 우리가 정책 그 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좀 더 신중히 검토해서 어, 나머지는 채택 여부를 어, 결정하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제가 군산시장에 출마하게 된 것은 어, 요즘 우리 군산이 너무도 어, 침체되고 어, 활력이 떨어져서 어, 삼십 년 동안 군산에서 어, 살아온 저로서는 너무나 안타까워서 제가 어, 마지막 봉사로 우리 군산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, 군산을 위해서 한번 봉사를 하고자 출마를 결심하게 됐습니다. 그런데 우리 군산은 지엠대우하고 현대중공업 두 공장이 폐쇄되면서 이렇게 군산이 휘청할 수는 없습니다. 너무나 의존도가 많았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시장이 된다면 옛날에 종전에 우리 군산을 떠받치고 있던 농업과 수산업 그 발전에 우선 중점을 먼저 두겠습니다. 그리고 공단은 대기업보다는 중소우량기업, 건실한 중소우량기업을 많이 유치해가지고 고용과 그 생산 증대에 노력을 하겠고, 또 하나는 우리 관광 활성화를 시켜서 우리 군산이 보다 많은 관광객을 유치해서 관광 수입이 많도록 그렇게 한번 노력해 보겠고, 새만금도 빨리 현실적으로 우리 군산을 위해서 이득이 될 수 있도록 그런 정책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. 또한 우리 군산은 아직은 자체적으로 상당히 지금 활력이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중앙정부와 연계해서 중앙정부의 많은 지원을 좀 받아내서, 어, 많은 재정적인 지원을 받아내서 군산이 보다 활력 있게 돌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해보겠다 하는 그런 각오로 제가 출마를 결심했습니다. 시민 여러분께서 어, 우리 모두 힘을 합쳐야 이번에 군산을 살릴 수 있습니다. 우리 군산 시민정책연대가 마련한 정책을 면밀히 살펴봐서 이것을 언젠가는 전부 다 필요한 거지만 우선순위를 좀 정해서 저희가 선택을 해서 한번 군산 활성화에 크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